신랑 애교 준비. Up! 발사! 엎드려. 신랑 이래가지고 맛있는 밥 얻어먹고 살 수 있겠습니까?
아닙니다.
자, 신랑이 아직 쑥스럽고 부끄러운 관계로 봉교관이 제대로 된 시범을 보인 후
시범 교관 앞으로. 애교 준비. 애교 발사.
아, 가훈이 밥 주세요. 가훈이 밥, 밥. 신랑 예! 애교 준비. 예! 신부 바라봅니다. 신부. 발사! 자, 신랑 신부들 이와 같이 사랑스럽고 알콩달콩하게 결혼생활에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이 관문을 활짝 열어드리겠습니다. 행복하십시오.